빚 십억을 숨기고 시집온 며느리, 그 충격적인 진실. 늦가을 햇살이 마당에 부드럽게 내려앉던 오후였다. 김순희는 거실 소파에 앉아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즐기고 있었다. 예순다섯의 나이에도 건강한 편이었지만 요즘은 공장 일로 바빠 이렇게 낮잠을 즐길 여유가 없었다. 딩동. 현관 초인종 소리가 고요한 오후를 깼다. 인터폰 화면에는 정장을 입은 낯선 남자 두 명이 서 있었다. 순희가 문을 열자 남자들은 공손하게 인사를 하며 명함을 내밀었다. 명함에는 대부업체라는 글자가 선명했다.
이지혜 시댁 맞으시죠? 저희가 연락을 드려도 전화를 받지 않으셔서요.
순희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며느리 이름이었다. 석 달 전 아들과 결혼해서 이제는 며느리가 된 그 여자.
이지혜 씨께서 저희 회사에서 오천만 원을 대출받으셨는데 석 달째 연락이 두절되었습니다.
순희는 황당했다. 며느리가 대부업체에서 돈을 빌렸다니. 그것도 오천만 원이나. 남자들이 건넨 서류에는 며느리의 주민등록번호, 주소, 직장 정보가 모두 적혀 있었다. 차용증에 찍힌 도장과 서명. 그것은 분명 지혜의 것이었다. 남자들이 떠나고 순희는 그 자리에 서서 한동안 멍하니 있었다. 손에 든 서류가 천근만근처럼 무겁게 느껴졌다. 떨리는 손으로 며느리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받지 않았다. 아들에게도 연락했다. 당장 집에 오라고. 두 시간 후 아들 민수가 급히 집에 들어섰다. 뒤이어 며느리 지혜도 들어왔는데 그녀의 얼굴은 새하얗게 질려 있었다. 입술에는 피가 없었고 눈동자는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무언가를 알고 있다는 표정이었다. 순희가 테이블 위에 서류를 밀어 보이자 지혜는 고개를 숙인 채 한참을 말하지 못했다. 그녀의 어깨가 작게 떨렸다. 한참의 침묵 후 작은 목소리로 죄송하다는 말만 반복했다. 급하게 돈이 필요했다는 것, 생활비 때문이었다는 것, 결혼 전부터 빚이 있었다는 것. 지혜의 고백이 이어질수록 순희의 얼굴은 굳어갔다.
처음에는 이천만 원이었는데 이자가 붙어서 지금은 오천만 원이 됐어요.
순희는 한숨을 쉬었다. 오천만 원. 적은 돈은 아니지만 그래도 감당할 수 없는 금액은 아니었다. 우리가 도와줄 테니 걱정하지 말라고 순희는 며느리의 손을 잡아주었다. 하지만 순희의 안도는 오래가지 못했다. 다음 날 아침 또 다른 대부업체에서 전화가 걸려왔다. 이번에는 삼천만 원. 그 다음 날에는 또 다른 곳에서 사천만 원. 일주일 동안 무려 다섯 곳의 대부업체에서 연락이 왔다. 순희의 휴대폰은 하루 종일 울렸고 공장 사무실 전화기도 쉴 새 없이 울려댔다. 순희는 며느리를 다시 불렀다. 이번에는 남편도 함께 자리했다.
빚이 도대체 얼마나 되는 거냐는 물음에 지혜는 가방에서 노트 한 권을 꺼냈다. 떨리는 손으로 노트를 펼치자 거기에는 빼곡하게 숫자들이 적혀 있었다. 대부업체 다섯 곳에서 이억 원, 카드빚이 팔천만 원, 그리고 은행 대출이 사억 원. 순이의 남편은 자리에서 벌떡 일어났다. 얼굴이 붉게 달아올랐고 손은 주먹을 쥐었다 폈다를 반복했다. 사십 년 결혼 생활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그의 분노였다. 그런데 지혜의 고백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다. 그녀는 친정 부모님과 오빠 명의로도 대출을 받았다고 했다. 동의는 받았지만 금액을 속였다고 했다. 천만 원이라고 했는데 실제로는 오천만 원씩 받았다는 것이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고백이 남아있었다.
민수 이름으로도 대출을 받았어요. 결혼하고 나서 도장이랑 신분증을 몰래 가져가서요. 일억 원이요.
민수는 멍하니 아내를 바라보았다. 입이 벌어졌지만 아무 말도 나오지 않았다. 순이는 계산을 해봤다. 대부업체 이억, 카드빚 팔천만 원, 본인 명의 은행 대출 사억, 가족명의 대출 이억, 아들명의 대출 일억, 합계 구억 팔천만 원. 거의 십억 원에 가까운 금액이었다. 대체 그 많은 돈을 어디에 쓴 거냐는 물음에 지혜는 한참을 말하지 못했다. 그녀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명품이라고. 명품 가방이랑 옷이랑 신발이라고. 순이는 숨이 막혔다. 그렇게 검소하게 보이던 며느리가, 명품 하나 없이 단정하게 입고 다니던 그 여자가, 시댁에 올 때마다 소박한 옷차림으로 왔던 그녀가. 다음 날 순이는 며느리의 신혼집에 찾아갔다. 아들도 함께였다. 지혜가 떨리는 손으로 안방 붙박이장 문을 열었다. 순이는 눈앞의 광경을 믿을 수 없었다. 옷장 안은 온통 명품 가방으로 가득했다. 주황색 상자에 담긴 에르메스 가방들, 검은색 상자에 샤넬 가방들, 갈색 로고가 선명한 루이비통 가방들. 한 칸, 두 칸, 세 칸. 옷장의 모든 칸이 명품 가방으로 빼곡했다. 가방만 오십 개가 넘어 보였다. 어떤 가방에는 아직 비닐 포장이 씌워져 있었고, 어떤 가방에는 가격표가 그대로 붙어 있었다. 순이는 가방 하나를 집어들었다. 손에 잡히는 느낌이 묵직했다. 가격표를 보니 천이백만 원. 가방 하나가 천이백만 원이었다. 순이의 한 달 생활비보다 많은 금액이었다. 옆 옷장을 열자 더욱 경악스러운 광경이 펼쳐졌다.
옷들이 빼곡하게 걸려 있었다. 모두 명품 브랜드였다. 가격표를 확인해보니 한 벌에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어떤 코트는 팔백만 원이었다. 순이는 다리에 힘이 풀렸다. 소파에 주저앉아 한참을 멍하니 옷장을 바라보았다. 신발장도 마찬가지였다. 루부탱의 빨간 밑창, 지미추의 반짝이는 장식, 발렌시아가의 투박한 스니커즈. 한 켤레에 백만 원이 넘는 신발들이 줄지어 놓여 있었다. 신발만 삼십 켤레가 넘었다. 아들 민수는 화장대 서랍을 열었다. 그 안에는 액세서리들이 가득했다. 까르띠에 팔찌, 티파니 목걸이, 불가리 반지. 작은 벨벳 상자들이 층층이 쌓여 있었다. 민수의 손이 떨렸다. 그는 서랍을 세게 닫았다. 쾅 하는 소리가 방 안을 울렸다. 순이는 옷장 구석에서 쇼핑백 여러 개를 발견했다. 백화점 쇼핑백들이었다. 안을 들여다보니 영수증들이 가득했다. 날짜를 확인해보니 결혼 후에도 계속 명품을 산 흔적이었다. 시댁에서 준 혼수비 이천만 원으로 산 것으로 추정되는 영수증들. 결혼 일주일 후, 이주일 후, 한 달 후. 영수증은 계속 이어졌다. 그리고 가장 충격적인 영수증이 있었다. 지난주 날짜였다. 빚쟁이들이 시댁집 앞까지 찾아온 바로 그 주에도 이백만 원짜리 가방을 샀다는 증거였다. 순이는 영수증을 손에 쥔 채 지혜를 돌아보았다.
빚쟁이들이 왔는데도 가방을 산 거야?
지혜는 고개를 숙였다.
못 참겠더라고요. 새로 나온 한정판이었어요.
그 말에 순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다음 날 순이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았다. 변호사는 서류를 검토하더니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십억 원에 가까운 빚은 개인회생으로도 해결이 어렵다고 했다. 파산을 해야 하는데 그렇게 되면 공장도 집도 모두 처분해야 한다고 했다. 삼십 년을 운영해온 공장을, 이십 년을 살아온 집을. 순이는 변호사 사무실을 나와 공장으로 향했다. 공장 건물이 보이자 눈물이 났다. 남편과 함께 젊은 시절부터 일궈온 곳이었다. 기계 소리, 직원들의 웃음소리, 제품이 만들어지는 소리. 그 모든 것들이 사라질 것이다. 그날부터 지옥 같은 나날이 시작됐다. 대부업체 직원들이 매일같이 찾아왔다. 아침 일찍부터 공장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순이를 보면 다가왔다. 돈 언제 갚을 거냐고, 오늘은 이자라도 내라고 협박조로 말했다. 어떤 날은 공장 안까지 들어와 직원들 앞에서 큰 소리를 쳤다. 직원들의 시선이 따가웠다. 삼십 년을 함께 일해온 직원들 앞에서 이런 망신을 당해야 한다니. 집 앞에도 빚쟁이들이 나타났다. 새벽같이 초인종을 누르기도 했고 밤늦게까지 문 앞에서 기다리기도 했다.
이웃들의 수군거림이 들렸다. 순이는 집 밖으로 나가기가 두려웠다. 순이의 남편은 스트레스로 쓰러졌다. 어느 날 아침 침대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얼굴은 한쪽으로 삐뚤어져 있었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했다. 구급차를 불러 병원으로 실려갔다. 경미한 뇌졸중이었다. 의사는 스트레스를 줄여야 한다고 했지만 어떻게 스트레스를 줄일 수 있단 말인가. 병원비도 만만치 않았다. 입원비, 검사비, 약값. 돈은 물 새듯 나갔다. 순이는 공장 금고에 있던 비상금까지 꺼내야 했다. 더욱 견디기 힘든 것은 며느리가 전혀 반성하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명품들을 팔라고 하자 절대 안 된다고 버텼다. 이건 제 정체성이라고, 이게 없으면 자신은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다. 순이는 이해할 수 없었다. 시아버지가 쓰러져 병원에 누워있는데 여전히 가방이 중요하다니. 일주일 후 순이는 며느리의 친정에 대해 알아보기 시작했다. 지혜는 친정이 지방에서 사업을 한다고 했었다. 부유한 집안이라고 암시했었다. 하지만 알고 보니 그것도 거짓이었다. 지혜의 아버지는 이미 삼 년 전에 신용불량자가 되어 있었다. 딸의 빚 때문에 작은 식당도 문을 닫았다. 어머니는 신경성 위염과 우울증으로 병원을 전전하고 있었다. 오빠는 딸의 명의로 받은 대출 때문에 신용불량자가 되어 직장도 잃었다. 지혜는 친정 식구들의 인생까지 망쳐놓았던 것이다. 순이는 지혜의 어머니와 통화를 했다. 전화기 너머로 들리는 목소리는 기운이 없었다. 죄송하다는 말만 반복했다. 딸을 제대로 키우지 못해서 죄송하다고. 순이는 뭐라 위로해야 할지 몰랐다. 두 사람은 한참을 아무 말 없이 전화기를 잡고 있었다. 한 달 후 순이 부부는 결정을 내렸다. 공장을 팔기로 한 것이다. 다른 방법이 없었다. 공장을 팔면 사억 원 정도가 나올 것으로 예상됐다. 집도 담보로 잡히게 될 것이다. 공장을 정리하는 날 직원들이 하나둘 모였다. 삼십 년 동안 함께 일해온 사람들이었다. 어떤 직원은 이십 년을, 어떤 직원은 십오 년을 함께했다. 순이는 직원들 앞에서 사과했다. 목이 메어 말이 제대로 나오지 않았다. 직원들도 울었다. 나이 든 기술자는 순이의 손을 잡고 한참을 놓지 못했다. 순이의 남편은 공장 마당 한가운데 서 있었다. 그는 공장 건물을 한참 동안 바라보았다. 젊은 시절 이곳에서 밤을 새워 일했던 기억, 첫 제품이 만들어졌을 때의 기쁨, 직원들과 함께 웃었던 순간들. 그 모든 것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다. 남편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다. 예순이 넘은 남자의 눈물이었다. 공장 문이 마지막으로 닫히는 순간 순이는 고개를 돌렸다. 차마 그 광경을 볼 수 없었다. 그런데 이렇게 희생을 해도 며느리는 변하지 않았다.
공장이 팔리는 날에도, 집이 담보로 잡히는 날에도 지혜는 여전히 명품 쇼핑몰을 들여다보고 있었다. 신용카드가 모두 정지되자 남편의 카드를 몰래 사용했다. 그것마저 막히자 지인에게 돈을 빌리려 했다. 아들 민수는 견딜 수 없었다. 이혼을 결심했다. 하지만 지혜는 이혼을 거부했다. 재산 분할을 요구했고 위자료까지 청구했다. 자신에게는 잘못이 없다고, 오히려 시댁의 압박 때문에 정신적 고통을 받았다고 주장했다. 변호사를 통한 법적 공방이 시작됐다. 서류가 오가고 법원 출석이 이어졌다. 일 년이 넘는 시간 동안 순이는 법원과 집을 오갔다. 그 과정에서 순이의 건강은 급격히 악화됐다. 당뇨병 진단을 받았다. 혈압도 높아졌다. 밤마다 악몽을 꾸었다. 빚쟁이들이 쫓아오는 꿈, 공장이 무너지는 꿈, 며느리가 웃으며 명품 가방을 들고 있는 꿈. 새벽에 식은땀을 흘리며 깨어나는 날이 많았다. 의사는 우울증 약을 처방했다. 순이는 매일 아침 하얀 알약을 입에 넣었다. 결국 일 년 반 만에 이혼이 성립됐다. 하지만 남은 것은 빚뿐이었다. 공장은 이미 팔렸고 집은 경매로 넘어갔다. 평생 모은 노후 자금도 빚을 갚는데 모두 써버렸다. 예순다섯의 나이에 순이는 원룸으로 이사를 했다. 십 평도 안 되는 작은 공간. 이십 년을 살았던 마당 있는 집에서 이제는 창문도 작은 원룸으로. 환갑이 넘은 나이에 다시 일을 시작해야 했다. 순이는 동네 식당에서 설거지 일을 구했다. 하루 여섯 시간, 일주일에 엿새를 일했다. 기름때가 묻은 그릇들을 씻고 물기를 닦고 정리했다. 손은 거칠어졌고 허리는 아팠다. 하지만 일을 해야 했다. 살기 위해서. 남편은 택시 운전을 시작했다. 예순일곱의 나이에 새로 면허를 따고 택시를 몰았다. 밤늦게까지 운전을 하고 돌아오면 피곤해 지쳐 쓰러지듯 잠들었다. 순이는 그런 남편을 보며 눈물을 흘렸다. 이렇게 늙어서까지 고생을 해야 하다니. 일 년이 지난 지금 순이와 남편은 여전히 원룸에서 살고 있다. 냉장고에는 반찬이 몇 가지뿐이고 옷장에는 낡은 옷들만 걸려있다. 예전처럼 외식을 하거나 여행을 가는 일은 꿈도 꾸지 못한다. 그저 하루하루를 버티며 살아갈 뿐이다. 며느리 지혜는 최근 에스엔에스에 새로운 남자와의 사진을 올렸다는 소식을 들었다. 재혼을 준비하고 있는 것 같았다. 사진 속 지혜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손에는 새 명품 가방을 들고 있었다. 순이는 그 사진을 보며 한숨을 쉬었다. 저 남자도 지혜의 빚을 모를 것이다. 또 다른 가족이 무너질 것이다. 순이는 그 남자에게 연락을 해볼까 생각했다. 경고를 해줘야 하는 게 아닐까? 하지만 그러지 않았다.
지혜는 또 거짓말을 할 것이고 자신을 악한 시어머니로 만들 것이다. 그리고 무엇보다 순이는 너무 지쳐 있었다. 더 이상 싸울 힘이 없었다. 어느 겨울 저녁 순이는 식당 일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백화점 앞을 지나갔다. 화려한 조명이 거리를 밝히고 있었다. 쇼윈도에는 명품 가방들이 전시되어 있었다. 조명을 받아 반짝이는 가방들. 그 앞에는 젊은 여자들이 서서 가방을 구경하고 있었다. 그들은 환한 얼굴로 스마트폰으로 가방 사진을 찍고 있었다. 순이는 그들을 보며 생각했다. 저 가방들이 누군가의 인생을 망칠 수도 있다는 것을. 아름다운 가죽, 반짝이는 금속 장식, 유명한 로고. 그 뒤에 숨겨진 빚과 거짓말과 무너진 가족들. 순이는 쇼윈도에서 눈을 돌렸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다. 그녀는 목도리를 목에 감고 걸음을 재촉했다. 원룸까지는 아직 십 분을 더 걸어야 했다. 문을 열고 들어서자 따뜻한 국 냄새가 났다. 남편이 된장찌개를 끓이고 있었다. 작은 전기레인지 위에서 보글보글 끓는 찌개. 식탁에는 김치와 두부 한 모가 놓여 있었다. 풍성하지는 않았지만 이것으로 충분했다.
왔어?
응. 오늘 손님이 많아서 정신 없었어. 그래도 건강하잖아. 그걸로 됐어.
두 사람은 작은 식탁에 마주 앉아 저녁을 먹었다. 예전 집에서는 넓은 식탁에서 여러 반찬을 놓고 먹었다. 아들이 와서 함께 먹기도 했다. 하지만 이제 그런 날은 돌아오지 않을 것이다. 저녁을 먹고 나서 순이는 창문을 열었다. 밖에서 차가운 공기가 들어왔다. 하늘을 보니 눈이 내리기 시작했다. 하얀 눈송이들이 가로등 불빛에 반짝이며 떨어지고 있었다. 순이는 눈을 바라보며 생각했다. 눈은 모든 것을 덮는다. 더러운 것도 추한 것도 아픈 것도. 하얀 눈이 내리면 세상은 새하얗게 변한다. 하지만 눈이 녹으면 다시 원래대로 돌아온다. 덮여있던 것들이 다시 드러난다. 그녀의 고통도 그럴 것이다. 시간이 지나면 조금 무뎌질 수는 있겠지만 완전히 잊히지는 않을 것이다. 무너진 삶, 잃어버린 공장, 팔려간 집. 그 상처는 평생 남을 것이다. 밤이 깊어갔다. 순이는 이불을 펼쳤다. 남편은 이미 먼저 누워 있었다. 그의 숨소리가 고르게 들렸다. 순이는 남편 옆에 조용히 누웠다. 내일 아침이면 또 식당에 나가야 한다. 설거지를 하고 바닥을 닦고 손님을 맞이해야 한다. 예순다섯의 나이에 다시 시작하는 인생. 힘들지만 그래도 살아야 한다. 살아있는 한 계속 가야 한다. 순이는 눈을 감았다.
어둠 속에서 며느리의 얼굴이 떠올랐다. 명품 가방을 든 채 환하게 웃고 있는 그 얼굴. 순이는 고개를 저었다. 더 이상 그 얼굴을 떠올리고 싶지 않았다. 원망해봤자 돌아오는 것은 없었다. 눈은 밤새 내렸다. 아침이 되자 세상은 온통 하얗게 변해 있었다. 순이는 창문을 열고 깊은 숨을 들이마셨다. 차가운 공기가 폐를 채웠다. 가슴이 시렸다. 새로운 하루가 시작되고 있었다. 순이는 낡은 외투를 입고 집을 나섰다. 눈이 쌓인 길을 걸으며 그녀는 한 걸음 한 걸음 앞으로 나아갔다. 발자국이 눈 위에 찍혔다. 하얀 눈 위에 남겨진 작은 발자국들. 인생은 계속된다. 아무리 힘들어도 아무리 아파도 계속된다. 순이는 그것을 알고 있었다. 그래서 그녀는 걸었다. 추운 겨울 아침, 눈 내리는 거리를 그녀는 묵묵히 걸어갔다.